감각 따윈 없어 no more pain. 어차피 너와 나는 up. 잔인하고 아름다워 love killer love killer 아름다워 love killer love killer 아름다워 love killer love killer 아름다워 love killer love killer.
일요일엔 어디 가요? 인기가요. Good Girl 나만의 오리지널을 잊었던 분들 현아 씨의 good 퍼포먼스와 함께 My Style을 찾아보자고요.
좋습니다. 그 전에 확인하고 넘어갈 게 있죠?
네, 실시간 앱 투표는 누구에게 하면 될지 이번 주 1위 후보 확인해 볼게요. 보여주세요.
민혁입니다. 오늘 MC가 인기가 MC가 이렇게 끝나게 돼가지고 이거는 이제 스텝 우리 인가 스태프분들이 주신 건데 여러분들이랑 같이 춰보려고 갖고 왔어요. 자, 다 같이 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박수! 예쁘죠? 이 사진을 이렇게 해주셨어요. 네, 이렇게 인기가요 1년 4개월 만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아니라고 해주겠니? 이렇게 하시는데 <laughs> 아니지 않아요. 어쩔 수 없어요. 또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도 있는 법이니까 수고했다고 많이 해주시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진짜 많은 분들이 오늘 연락도 많이 왔어요. 그래도 좀 아쉽긴 해요. 더 뭔가 시간이 금방 가기도 하고, 그리고 또 코땡땡 때문에 우리 몬베베들을 많이 못 본 게 정말 아쉽긴 한데, 진짜 마지막에 막 슬프진 않았거든요. 근데 뭔가 엄청 떨렸어요. 재현이랑 저랑 그랬거든요. 형 왜 이렇게 떨려? 다른 기분이었어요. 좀 엄청 떨렸어요. 울지 마시고. 그리고 막 스태프분들이 되게 좋은 <laughs> 선물 많이 해주셨어요. 스태프분들이 이렇게 감사패를 만들어주셨어요. 인가 감사패. 소중히 빛내주셔서 감사하다고 감사패. 이거 진짜 무거워요. 짱이죠. 이것도 해주셨어요. 그리고 오늘 첫 번째 방송이랑 똑같이 입어봤어요. 자켓은 똑같지 않아요. 근데 자켓을 최대한 비슷한 걸로 골라봤는데 어땠나요? 근데 진짜 뭔가 고정이 되게 그 주마다 기다려지니까 또 저 뭐야 나우도 있으니까요. 또 인기가요는 또 다르지만 또 새로운 게 또 생길 수도 있고. 저번에 인기가요 브이로그를 찍었어요. 언제 나올지 모르겠는데 또 이제 순차적으로 나올 거니까 인가부터 인가 끝나고의 나의 하루를 담은 브이로그를 찍었어요. 그래서 그것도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그렇습니다. 근데 특별한 브이로그는 아니고 그냥 인가 갔다가 인가 돌아올 때랑 그리고 그러면서 집에서 내가 보통 뭘 하는지 그냥 막 일부러 뭘 하진 않고요. 그냥 원래 일상 있잖아요. 제가 돌아다니는 그 길이나 뭐 동선이나 이런 거랑 네, 아침에 인가 출발할 때부터 다 봤어요. 그냥 소소한 거? 옛날에 제가 집에서 찍었던 약간 그런 비슷한 그런 거예요. 아, 오늘도 찍었어요. 오늘 찍었죠? 멤버들 반응이요? 고생했다고 많이 해줬고, 그 다음에 놀랐어요. 아, 진짜? 이렇게. 야, 나 다음 주가 마지막이야. 이렇게 얘기했는데, 다음 주가 마지막이었는데, 아, 진짜? 이래가지고 끝나고 연습 가요. 근데 연습 가기 전에 오늘 연습을 좀 뒤로 미루고 브이앱 하고 그다음에 여러분들 얘기 좀 하고 가려고.
셀카 버전으로 해? 이렇게 찍을까? 후면?
그래.
후면? 뭐든. 자, 시작할까요?
아, 내가 뒤인가?
아닌데? 너가 뒤로.
우리가 좀만 더 앞이.
우리가 앞으로 가는 거야?
응.
너무 많이 앞으로 가지 마. 소리 좀만 더 키워주세요.
오묘하게 움직여 like 숨죽여 먹잇감을 사냥하. 반복되는 기싸움 속 우린 비상. 빨간 사이렌 더 꺼 이제 너와 나.
감각 따윈 없어 no more pain. 어차피 너와 나는 love oh hey. 미친 듯이 원하고 증오해.
I'ma slay, I'ma chill, I'ma kill.
지금부터가 반전. 트리거에 땡겨 땡겨. 우린 전부 사이코 반쯤은 나 미쳐. 모든 걸 다 던져. Get your buck, get your buck. Now take a shot, take a shot, take a shot. 감정은 없어. Check 'em out, check 'em out. Now take a shot. 충분해, 충분해.
잔인하고 아름다운 love killer, love killer, 아름다운 love killer, love killer, 아름다운 love killer, love killer, 아름다운 love killer, love killer.
Love killer.
몬스타엑스 민혁의 보고 그리는 쇼, 보고 싶쇼. 보고 싶고 그리고 싶고 즐기고 싶은 오디오쇼 보고 싶쇼. 또 뭐 이제 그 요즘의 일들을 또 얘기를 하자면 인기가요가 끝이 났죠. 끝이 났습니다. 사실 저는 이제 한 달 정도 전부터 알고 있었지만 몬베베들한테 얘기를 못했어요. 또 몬베베 너무 슬퍼하니까 얘기를 못하고 이렇게 꾹꾹 이렇게 참고 있다가 자 이제 기사가 먼저 나가고 그게 순서니까 기사가 먼저 나가고 그다음 제가 또 딱 여러분들께 이제 얘기도 하고 끝나고 V앱도 하고 했는데, 네, 많이들 고생했다고 어떻게 보면 축하죠. 박수를 쳐주셔가지고 너무 저도 기분 좋게 마무리했고, 뭐야 조금 아쉬웠던 건 이제 청소하셔야 된다고 하셔서, 근데 그거는 국룰이잖아요. 또 아주머니들의 그런 진행해야 되는 것들이 있는 거고, 그런 공생관계니까 네, 아쉽지만 하여튼 되게 좋았어요. 그냥 그 고정을 제가 처음 한 건 아니거든요. 뭐 이렇게 좀씩 좀씩 있었는데 좀 금방 지나가기도 했고, 뭔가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그 여태껏 했던 것 중에 그래도 가장 오래 하다 보니까 또 다른 프로그램도 삐질 수 있으니까 애정이 되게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더욱 좀 아쉬움도 있었던 것 같아요. 좀 더 약간 꽁트할 때 좀 더 할 거 약간 이런 거 조금 더. <laughs> 그리고 이제 단 하나의 정규직 네이버나우 보고 싶쇼. One and only forever. 넌 내 거야. 어디도 가지 마. 알겠니? 자 이제
너라는 반짝이는 별에 나 머물러 있을게 언제나. 난 발견했어 날 당기는 건 네 매력인 걸, 네가 원인인 걸. 별보다 더 별 같은 너의 반짝이는 눈빛 때문인 걸.
너 때문인 것 같아. 빛나는 별을 맞든 나의 모습 아침처럼 기분이 좋아. Feeling good like that. 잊지 못할 이 느낌 날 상쾌하게 해. 다시 날 너로 채워줘. Pop it up, refresh.
이건 마치 인력 같은 거. 누구나 너에게 당겨져 벗어날 수 없게.